안녕하세요. H 플러스 인성인재 과정을 이수한 기독교 교육과 이일학번 이기쁨입니다. 가장 도움이 되었던 교과는 H 플러스 고전익과 토론, 막스 베버와 자본주의였습니다. 이 수업을 통해서 고전을 읽고 고전에서 핵심을 뽑아내서 발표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고, 고전을 읽으면서 인성인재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배웠던 것 같습니다. 또한 가장 도움이 되었던 비교과로는 어, 필레오 멘토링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양한 학과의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사람들을 알아갈 수 있었고, 또 그 사람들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면서 인성인재로 조금 더 어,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딱히 힘든 점은 없었지만 비교과를 진행할 때 저의 개인적인 스케줄과 그 비교과의 스케줄이 잘 맞지 않아서 많이 하지 못했을 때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방학 때 한두 개씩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하면서 비교과를 채웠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해 보았을 때 갖추어야 할 인성 첫 번째는 정직인 것 같습니다. 정직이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어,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정직하지 못할 때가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백 퍼센트의 정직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거짓을 보탰다면은 그런 것들이 돌이켜보면서 인성인재라면은 가장 먼저 정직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H 플러스 인성인재를 인증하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고 또 다양한 활동들도 해볼 수 있었습니다. 이 모든 경험들을 통해서 제 마음의 그릇의 넓이가 더 넓어질 수 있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학교에서 배웠던 인성인재를 토대로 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취업하게 될 곳에서 인성인재로서 삶을 보여주면서 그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아보고 싶습니다. 제가 인성인재를 수료할 때 중간에 되게 포기하고 싶었던 때가 있었어요. 인성인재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지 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 시기를 잘 극복하시면은 결국은 인성인재를 수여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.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파이팅 하세요.